안녕하세요. 강성식 건강먹거리입니다. 지금은 하우스, 연동하우스 2년생 외대재배 사과대추 모습입니다. 맨 밑에 열매순을 따지 않았습니다. 열매순에서 좀씩 열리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얘도 열매순입니다. 열매순에서 좀씩 맺히고 있어요. 그리고 가지순 첫 번째는 요쯤 되겠네. 여기 첫 번째 정도의 가지순에서도 지금 꽃이 많이 오고 열매가 꽃이 맺히고 있습니다. 열매도 좀씩 맺히고 있고요. 그리고 가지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그리고 마지막 적심을 해줬어요. 장순을 막아줬어요. 그리고 이것도 가지순으로 칠 수도 있고 안 칠 수도 있고 애매하지만 입에서 나온 그 순이 하나 있어서 가지순을 치면 6개, 그렇지 않으면 5개 정도. 세력이 세서 가장 위에 있는 가지에서 이렇게 또 도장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를 또 잘라주면 또 나오기 때문에 약간 더 놔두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2년생 외대재배 사과대추 한 포기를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무농약으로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충 제어를 직접 손으로 제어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열매들이 좀 맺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2년차까지는 외대재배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3년차부터는 뭐 다른 방법을 쓰더라도 2년차까지는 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조금 낮춰서 보겠습니다. 외대재배 2년생, 식재 2년생 사과대추 모습입니다. 그 주 가지를 4개에서 5가지 정도 놔둔 형태의 들입니다. 꽃이 점점 오기 시작합니다. 일부 열매가 맺힌 것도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지금 보는 이 나무 지금 요 정도 꽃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2년생 외대재배 사과대추 직접 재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밑에서 보면 보통은 결과지를 밑에 걸 많이 따줘요. 저는 놔뒀습니다.
결과지에서도 낙과가 돼도 되지만 열릴 수도 있고요. 여기서 지금 열매들이 좀 결실이 되면 물론 낙과 되는지 안 되는지는 끝까지 두고 봐야 됩니다만 괜찮은 그런 꽃눈을 보이고 있어요. 나중에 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외대재배 2년생 한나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해 봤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실 수 있듯이 그 주 가지에서 대략 한 80cm 지금 넘게 여기서 끝순을 제가 막아줬어요. 오늘 방금 막아줬습니다. 지금 안에 있는 손자순에서 열매가 좀 맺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강성식 건강먹거리였습니다.